저희 반은
하고.
안녕하십니까. 차오름어린이집 제7회 루크대회 사회를 맡게 된 총주임 강정은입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번 루크대회 예선전은 안내드린 바와 같이 작년과 다르게 진행되었는데요. 이번에는 각 반에서 예선전이 진행되었다면, 기존에는 각 반에서 예선전이 진행되었다면 이번에는 모든 아이들이 결승전의 긴장감과 분위기를 느껴볼 수 있도록 결승전 대회 장소인 이곳 식당 유의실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아쉽게도 결승전에 진출하지 못한 원아들도 있지만 모두 함께 노력해준 차오름 친구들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그럼 루크 대회에 앞서 원장님 인사 말씀 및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쓱 돌아서 이제 원장님이
김 선생님 원장님 될 거예요.
좀 가까이 와서 원장님이 자기 상체까지 잘라주세요. 조금 멀리 상체. 안녕하세요. 뭐 어쩌고 저쩌고. 네, 이번에도 아이들 많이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하고서 이제 여기에 심사위원이 여기 서 있죠?
그럼 한 명씩 비출 거예요, 선생님.
네. 이렇게 이렇게.
자, 심사 비추기 하면 이번 대회 심사위원은 문현경 원장님, 실장님, 이지영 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루크 대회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나를 비춰야 돼? <laughs> 반대로 돌면 안 돼.
알겠어요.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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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야, 내가 이렇게 아니, 그냥 날 비춰요. 왜냐면 여기 있는데 이렇게 돌면 저기 식당, 저기 식당 다 비칠 것 같아요. 루크 대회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루크 대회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됩니다. 1. 자리에 앉아 나비손을 하고 기다려요. 2. 준비, 시작 소리에 루크 교재와 키트를 펼쳐요. 3. 숫자 블록을 해당 자리에 놓아요. 4. 숫자 블록이 떨어지지 않도록 키트를 뒤집어요. 5. 터치벨을 치고 다시 나비손을 하고 기다려요.
왜 없냐?
5가 없나요?
응? 응? 돼 있어.
밑에 있는데? 선생님 여기 있다가 이거 비추다가 원장님 어디 갔어?
응. 네.
그럼 루크대에 앞서 원장님 인사 말씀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하잖아요. 그러면은 비추고 내가 말을 할 때 그때 걸어, 그때 이렇게 해서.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있다가.
근데 이거 줌은 안 되잖아.
어, 돼요.
유튜브는.
돼요.
기다려요.
오케이.
그럼 원장님이 이렇게 줌을 하면 안 되겠지? 그냥 이렇게 걸어가나?
걸어가서 조금 당긴 다음에 그 다음 뒤로 조금 빠져요.
아, 그러면은 아까 여기서 있겠습니다 하면 제가 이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걸어갈게요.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너무 느리게 말고 조금.
오케이, 오케이. 오, 안녕하세요.
됐다. 됐나요?
네.
네. 그 다음 기다려.
5. 터치벨을 치고 다시 나비선을 하고 기다려요.
맞아요.
루크는 속도와 정확성 모두 중요한 도구입니다. 핸드벨 소리가 난 후 심사위원들이 핸드벨을 터치한 순서와 정답 여부에 따라 수상자를 선정합니다.
네, 다시 이 페이지를 킬 거야.
그럼 지금부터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 모두 나비손을 해주세요.
선수가 여기서 있다가 이제 등장합니다.
이,
저희
자리 말고 매트로 하고 변경할게요.
네, 맞아요.
네, 매트로 변경할게요.
아,
매트로 와서 앉습니다.
그러면 그때 살짝 애들을 비추나요?
네, 그럼 애들 전체 샷으로
오케이. 어, 전체 샷으로. 어.
여기 애들 쭈루루고 1번부터 앉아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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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앉아, 애들 앞줄에 이렇게 앉아있어.
오케이.
그러면 나비손 해주세요 한 다음에 선생님이 애들 붙이고 있으면 제가 꽃님 1반 강윤서.
일어나면 이제 보조 선생님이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계속 얘네 비추고 있어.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는 애 비추면 그 카메라가 너무 많이 돌려 보기 좋지 않아요.
아, 네.
끝날 때까지 마지막까지.
2번 홍서준, 3번 장서율, 4번 서지연, 김태림.
그러면서 뒤로 뒷걸음으로 쓱 이렇게 빠져서 전체 샷을 잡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뒤로 가가지고.
이렇게 끝나면, 이제, 오케이.
끝나면 전체 샷.
얘네가 다 앉았으니까 전체를 비춰줘야 돼요.
응, 전체 샷.
루크 대결 과제는 8월 교재 중 한 페이지를 사전에 상의하여 선정하였습니다. 그럼 대회를 시작합니다. 네, 페이지 펼치세요.
음,
시작!
시작!
이제 애들이 계속해.
하면,
아까 말한 것처럼.
아, 내 원피 입고 와야 되는 거야?
아, 그럼요.
네.
여기서 한 번.
쓱.
아, 원피스를 입고 와야겠네.
근데 생각보다 엄청 빨리 해요, 애들이. 그러니까 쓱 빨리.
아, 그래요? 그럼 좀 빨리 해야겠네. 그냥 이렇게 가야겠네.
응. 쓱, 쓱, 쓱. 지그재그로. 쓱, 쓱.
하고, 이렇게 갔다가,
응. 쓱, 쓱, 쓱.
천천히 가서 애들 하는 거 조금씩 보여줘야지.
쓱, 쓱, 쓱.
아, 이제 카메라 등극이야? 이야, 승진했는데?
음,
승진.
행사팀이지.
쓱, 쓱, 쓱.
아, 그 장면을 이렇게 많이 움직여줬나?
응.
카메라를?
한 번은 싹 잡고 그 다음에 다시 빠져준 다음에 한
응, 한 번 다 잡고.
전체적으로 잡고
번씩 거의 다 돼간 애들이 보여요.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그럼 이제 그쪽 애한테 가야 돼.
음,
있을 거야.
이렇게 하다 만약에 저쪽 애가 다 했어요.
다 했어. 그러면 일단 머물러.
그러면, 아, 오케이.
그 다음에
근데 만약에 얘가 울어. 그 얘 비추지 마시고
응.
비추지 마.
다른 데로 넘어가요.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알았죠?
이렇게 지나갔는데 어? 다 했네?
응.
하면 다시 이렇게 잡아줘. 그
아,
땡 했는데 오답이야.
다음
빨리 비켜줘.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빨리 비켜줘.
왜냐면 못하면 보던 선생님 붙어서 이렇게 해줄 거예요. 왜냐면 울먹거려요, 그러면.
아,
울먹거리는 친구들은 자연스럽게
그다음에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쭉쭉쭉 천천히.
네.
아마 내일 뭐 있으면 약간 느껴질 거야.
네네네네.
어, 거의 퍼즐이 맞춰가네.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비추다가도 쓱
아, 이거 얘를
그러면은 처음에 다 한 바퀴 돌 때 조금 빠르게 가고, 그 다음에 다 한 애가 있다 싶으면 걔는 조금 비추고.
갔다가도 이렇게. 어. 점점 점점 이렇게 한 바퀴 다 돌았어.
응.
근데 그렇게 되면 거의 여기잖아.
네, 맞아요.
그럼 여기서 쓱 보는 거야. 여기까지.
아,
왔는데 봤어. 근데 좀 막 괜찮은 애 있어. 그럼 다시 가.
그러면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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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갔다가 왔는데 여기서 바라보는 거지. 어, 다 했네 하면서 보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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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요.
땡땡땡. 이제
했어.
모든 키트를 확인했습니다.
모든 키트를 확인했습니다. 루크 키트는 다시 원래대로 정리하고 매트 자리로
그럴 때는 멀리 잡아줘요.
음,
아마 모서리에서는 거의 잘 보일 거야.
이동해주세요.
이쪽이나 이쪽.
일로 가야겠다, 그러면.
어.
아, 선생님, 모든 키트를 확인했습니다 하고 루크 키트 원래 다 땡 하면 정리하라고 하잖아요.
맞아, 맞아요.
정리한 거 빼고 모든 키트를 확인했습니다. 매트 자리로 이동해주세요로 바꿀게요. 중간 뺄게요.
네네.
됐어? 끝났어, 이제?
정리하고.
어.
시상식 하면 끝인데.
네네, 맞아요.
아니, 여기 때문에, 여기 공간이, 애들이 놀 공간이 너무 부족하다고 지적을 받아가지고,
유의실이요?
그래서 대근육 교구랑 막 소근육 교구가 막 섞여 있어서 저쪽 장을 하나 빼면 어떨까 싶어.
음,
저기 지금 블럭들 들어있는 장 있죠? 저걸 꺼내서 차라리 저걸 이쪽으로 좀 빼주고, 좀 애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을 저 장을 빼던지 이렇게 좀 넓게 해주던지 뭔가.
네네네. 아, 그래서 아예 좀 이렇게 쭉 민 다음에 더 넓게 트이라는 뜻인가? 그쵸?
그러니까 이제 뭐가 너무 많다고 원래 근데 너무 없어가지고 치우라고 해서 채운 적이 있어.
한번 선생님들과 이번에 배치를 다시 생각해봐야겠네요.
음,
그러니까 신학기 준비 기간 때 2학기 준비하면서 조금
멘토링 오기 전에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돼.
맞죠? 어, 그러니까.
와. 아니 그래서 그냥 비교 조금 저기만 요런 애들은 대근육 교구잖아. 여기 있을 이유가 아, 저기 때문에 있는 건가? 그러니까 얘네를 빼고 뭐 여기에 저 블럭장만 이렇게 와도 여기가 조금 시원해질 것 같아. 아니 오르기 교구 이런 거 여기는 막 뛰는 데가 아니어서 그네 타고 이렇게 하고 놀 수 있는데.
음,
여기서 뛰어요? 이 복도 여기.
그러니까
축구하고 맞아요.
음, 음, 음.
이게 이제 관점의 차이인 거지. 우리는 원래 설계 자체가 복도에서 뛰어놀게 설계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원으로 계속 돌게.
네네네.
트랙을 그려놓을까?
아, 바닥에?
어,
어, 나쁘지 않다.
애들이 막 도로 스틱, 도로 그런 거 좋아하던데.
어. 아니 그러니까 동그랗게 그냥 아예 다 돌 수 있게 트랙을 이렇게 그려놓을까 봐 차라리.
좋네요. 어, 그런 의미가 좀 있을 것 같긴 하다.
어, 있어. 왜냐면 이 설계를 한 사람이 오찬호미즈 그 어린이집 유치원을 모토로 한 것 같아.
음, 그 동그라미구나. 네, 맞아요.
그런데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려면 좀 제대로 해주든가.
그 일본의 그거 따라한 건데.
그러려면 여기도 다 폴딩 도어로 해줬어야 돼. 그래서 쫙
맞,
맞아요, 맞아요.
열어서 밖에까지 다 나가게 해줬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 밖에도 폴딩 도어였어야 된다고.
통창으로 해줬어야 되는데.
왜냐면 쫙 열면은 밖으로 안으로
맞아요, 맞아요.
음,
밖으로 나가게. 근데 씨, 슉슉슉슉 그런 거 하나도 안 해주고.
맞아요, 맞아요.
중정에 지붕도 해줘야 되는데 지붕도 안 해주고. 그런 거지. 아무튼 알겠어요 언니.
한번 네 해보겠습니다.
네.
아, 이 선물은 봤어? 괜찮아?
네, 봤어요.
이거 순발력 테스트 하는 거래. 되게 재밌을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긴장감 넘치던 대결이 끝이 났습니다. 모든 선수들은 다시 매트로 이동해 주세요.
응.
그럼 다시 이때 매트를 비추나요?
그러니까 애들이 정리한 다음에 이제 애들이 다 가만히 앉아 있을 때잖아. 그럼 그때 이제 다 정리하고 매트로 이동해 주세요. 응.
그러면 다시 따라서 매트로.
그럼 따라서 이제 애들이 매트에 앉아.
봐봐. 근데 모든 키트 확인했어. 웹사이트 이동해. 또 매트로 해? 좀 이상한데 말?
그러니까 여기
말이 이상해 지금 이거.
모든 키트 확인했습니다. 루크 키트를 다시 제자리로 정리해 주세요가 맞아요.
근데 이거 정리했잖아요, 얘네가.
아니에요. 다 끝나고서는 가만히 있어요. 일단은.
나비손 하고 가만히 있고 정리하세요 할 때
나비손하고 가만히 있다가
아, 그래? 아,
정리하고.
정리하세요 할 때 정리해요.
그럼 이거 하는 거 맞구나.
네, 정리해 주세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긴장되는 대결 끝났습니다.
아, 하고 그냥 정리해주세요.
응.
이게 뒤가 아니구나. 정리해주세요.
음.
알겠습니다. 다시 할게요.
네네. 정리해 주세요.
네.
모든 키트 확인했습니다. 루크 키트는 다시 원래대로
정리해 주세요.
하다가
정리해주세요.
애들이 좀 빨리 정리해요. 다다다다다다. 그리고 선생님들 도와주고.
그럼 그때 선생님이 전체적으로 비춰요?
네네네.
그리고 긴장감 넘치던 대결이 끝이 났습니다. 모든 선수들은 다시 매트 자리로 이동해주세요.
그럼 내가 도와주면서 매트에 앉아
음,
그럼 애들이 올 거야.
있어요. 그럼 다시 풀 샷. 여기 영어 선생님이 있어요.
선수들이 영어 선생님과 함께 알파벳송 율동을 하는 동안 심사위원회 심사가 있겠습니다. 그럼 교사 율동 시작할 거예요. 그럼 애들이 같이 해요. 결과 발표를 앞서서 열심히 해준 모든 차오름 선수들에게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일정이 끝났을 때.
네, 맞아요.
자, 그럼 우승자 3명을 호명하겠습니다. 호명한 선수는 앞으로 나와주세요.
계속 비추면 돼요.
1등 땡땡땡, 2등 땡땡땡, 3등
땡땡땡. 그럼 앞으로 이렇게 가고 있을 거예요.
음, 음,
땡땡땡. 섰어요.
이제 올려서 앞에.
음,
애들하고 원장님하고 이렇게. 맞아요.
차렷, 인사, 인사할 거예요, 원장님한테. 그리고 선물 받아요.
음,
그리고 그 친구들은 이제
아요.
<laughs>
가고,
음,
맞아요.
참가했던 선수 모두 앞으로 나와주세요 하면 4등부터 남은 애들이 올 거예요.
이제 남은 애들이 올 거예요.
음.
그때까지 비추면 돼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쭈르르 맞춰.
우리 4등까지 줘?
네?
3등까지 줘?
3등.
3등, 1, 2, 3등 주고 나머지 원래 이제
응.
4등 또 결승.
근데 왜 개수가 모자라? 뒤에 더 있어?
아, 얘는 결승 이제 1, 2, 3등.
응.
얘네들은 이제 아,
근데 왜 7개밖에 없어?
꽃잎 박스 먼저 여기다 놓으려고.
박스.
아, 그래. 미안해.
네, 아닙니다.
7개인데? 아, 열매, 꽃잎 열매?
네? 이거 이게 9개,
여기
아,
9개.
미안해.
아니요.
아니, 아니.
내 부분과 전체 이런 게 안 되는구나, 이게.
아닙니다.
뭔가 전체를 못.
<laughs> 이제 여기 애들이 쫘라락 서 있는 거.
자, 차렷, 인사.
네, 선물 받아요. 질서를 지켜가며 최선을 다해 대회에 참석한 모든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고서
아, 원장님 말씀 이런 거 안 하면 안 돼? 해야 돼.
이미 에이, 하셔야죠, 원장님.
알았어. 뭐라고 하지? 원고를 써와.
원장님 없으셔도 말씀 다 하시는데.
그러니까 간단하게
없어도
그럼 이것으로
이렇게 안녕.
아, 나 이렇게 총기가 떨어져가지고 나이 먹어서 늙으나 봐. 총기가 떨어져서 말이 막 자꾸 꼬이고 단어도 생각 안 나고. 어떻게 경희 20대는 생각할 수 없는 거야. 나도 20대 때 총명했는데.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그럼 이것으로 차오름어린이집 제7회 루크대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감사합니다.
마이크.